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시편 147편 우리 11절서부터 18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네 경내를 평안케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부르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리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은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는 재갈같이 흩으시며 우박은 떡부스러기같이 흩으시며 누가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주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셨은즉 물이 흐르는도다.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축복의 문을 열어라. 이런 말씀을 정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축복의 문을 열었을 때는 여호와를 경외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리고, 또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 축복의 문이 열리고, 또 하나님을 신뢰했을 때 축복의 문이 열리고, 또 하나님을 믿고 앞으로 전진해 나갔을 때 축복의 문이 열리고, 또 우리의 마음이 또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열렸을 때 축복의 문이 열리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우리가 마음을 열렸을 때 또 인권의 복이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것을 축복의 문을 열고자 나가고자 우리는 애쓰고 힘쓰는데, 항상 우리에게 닥쳐오는 시험은 뭐냐면 축복의 문을 가로막는 사탄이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 13절 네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시고 그랬어요. 네 가운데 있는 너희 자녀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래서 우리가 축복의 문을 열면 자녀들이 복을 받고 경내가 복을 받고 우리의 직장이 복을 받고 사업장이 복을 받고 물질의 복을 받고 건강의 복을 받고 우리 인생의 희락의 복을 받고 하는 거, 이게 다 복 받는 것이 축복의 문이 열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을 마귀들은 이거를 축복의 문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우리가 이 축복의 문이 닫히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축복의 문이 닫히는 순간은 경내가 편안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게 경내가 편안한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여기 보니까 그랬잖아요. 13절 이어서 우리 14절 보겠습니다. 네 경내를 평안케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부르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속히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그랬어요. 말씀은 꿀송이보다도 달게 느껴져야 되고, 말씀의 힘이 우리에게 신앙생활 했을 때 이게 말이 달리듯이 우리의 마음에서 말씀의 힘이 막 달려가야 돼. 그래야지 축복의 문이 열려요. 근데 말씀이 딱 멈춰 있고 기도가 딱 멈춰 있고 찬송이 딱 멈춰 있고 말씀이 먼저 달려가야만 우리의 축복의 문이 열리거든요. 말씀이 먼저 달려가야만. 근데 말씀이 멈춰 있는 거예요. 말씀을 믿으려고 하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또 생각하려고 하지 않고 부정적인 생각이 오면서 딱 얼어붙게 돼 있어요. 마음이 일단은 내가 얼어붙게 돼 있어요. 내 마음이 딱 얼어붙게 되니까 이 마음의 공기가 차가워지는 거예요. 내 스스로 마음이 차가워지고 또 가족 간에도 마음이 이렇게 냉랭하게 싸늘하면서 이렇게 얼어붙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경제적으로도 막 이렇게 얼어붙어요. 물질적으로도. 이게 다 연관이 돼 있어요. 사람의 마음이 녹아지고 열어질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을 녹일 수가 있거든요. 얼어붙은 것을, 대인관계도 얼어붙은 것을 녹일 수가 있고 경제적인 얼어붙은 것도 녹일 수가 있고 이런 것을 다 녹일 수 있는데 순식간에 어둠의 세력이 들어오면서 내 마음이 얼어붙어 버렸어요. 그 다음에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사방이 얼어붙어 있어요. 인간관계가 막 얼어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막 더 막 마음이 춥고 또 인생이 춥고 또 생활이 막 얼어붙으니까 막 너무너무너무 춥고 축복이 언제 내가 축복을 받았지 할 정도로 먼 날의 축복이었고 과거의 축복이었고 지금 현재는 축복이 열리지 않는다는 것에 이렇게 마음이 막 답답하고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방향을 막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중에서도 언제 가족이 같이 살지 기약도 없다는 거예요. 그 상담 지금 대기자인데 언제 같이 살지 기약도 없대. 이것은 뭐냐면 물질이 얼어붙어가지고 다 모든 것이 지금 수톱돼 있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수톱돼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 18절 보겠습니다. 아니 17절 보겠습니다. 시작. 우박은 떡부스리가 같이 부수시나니 누가 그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랬어요. 이게 왜냐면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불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얼어붙은 것을 녹여지게 되고 바람에 불게 한즉 성령의 바람에 불게 한즉 그거를 녹여서 물이 흐르는도다 하는 것은 왜냐하면 축복이거든요. 왜 이게 봄이 되면은 시냇가에 물이 졸졸졸졸졸 얼어붙은 그 얼음 사이에서 물이 흘러내려가거든요. 그러면은 얼음이 어느 순간에 봄이 되면 녹아가지고 그 옆에 이제 그 버들강아지가 피고, 그래서 버들강아지는 어디서 피느냐면 시냇가의 옆에서 피거든요.
얼어붙은 그 버들강아지가 겨울에 얼어붙었다가 봄이 이게 얼음이 녹고 물이 시내가 흐르면은 제일 먼저 피는 게 버들강아지예요. 그래서 버들강아지가 쫙 피어오르는 거예요. 이제 그 버들강아지 그 줄기, 예, 그것도 이제 물이 먹어가지고 파릇파릇하면서 이렇게 버들강아지가 제일 먼저 시냇가에 피는 것이 버들강아지거든요. 근데 요새 현대인들은 잘 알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때 보면은 제일 많이 발견하는 게 버들강아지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그거 가지고 강아지 털같이 생겼다 해가지고 그거를 많이 어렸을 때 많이 만져보고 꺾어가고 그랬고, 꽃꽂이에도 지금 많이 쓰임 받거든요. 이렇게 봄이 오면은 시냇가에 얼음이 녹아서 얼음이 녹고 얼음 녹아가면서 그 물이 흘러가는 그 주변에 이렇게 나물도 미나리도 생기고 나물도 나고 그 옆으로는 다 모든 게 뭐 꽃도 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얼어붙은 이 심령에 얼어붙었던 것을 우리가 속히 하나님의 찬양으로 뜨거워져야 돼요. 녹아져야 돼요. 녹아져야 되고 우리가 물이 흐르는 것처럼 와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뜨겁게 사모해야 돼요. 그것이 축복의 문을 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축복의 문을 연다는 것은 내 마음의 은혜가 뜨겁게 사모해야 돼요. 그래서 목사님도 지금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축복하심을 감사하면서 나를 발견하면서 내가 혹시나 내 마음이 얼어붙은 건 없는가, 생각이 굳어진 건 없는가, 내 마음이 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앞을 향해서 달려가지 못하고 내가 이렇게 멈춰 있지는 않는가, 이렇게 쉬는 동안에 잠깐 이제 모든 것을 조금 내려놓고 기도하면서 쉬는 동안에 그거를 생각해 봤어요. 아침에도 밥 먹으면서 그걸 생각하면서 잠깐 이제 상담도 쉬고 모든 것은 이제 간증도 쉬고 다 쉬면서 기도만 생각하면서 나를 돌아보겠어요. 나한테 혹시 얼어붙은 건 없나, 내 마음이 얼어붙은 건 없나, 얼어붙은 것은 빨리 내가 녹여야 되겠다. 성령의 불로, 말씀으로, 또 내가 말씀이 멈춰 있는가, 내가 말씀을 향해서 쭉 내가 그 말씀을 타고 달려가야 되는데, 우리는 말씀을 타고 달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내가 말을 타고 달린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 말은 뭐냐, 말씀을 타고 막 달려가야 되거든요. 인생도 힘차게 달려가야 되는데 내가 어딘가 모르게 말씀에서 떨어졌어. 뚝 떨어져 있어. 말씀에서. 말에서 뚝 떨어지면 우리가 먼 길을 가는데 힘든 것처럼 말씀에서 뚝 떨어져 있으면 내가 가기가 힘들죠. 생활이. 인생에 가는 길이 힘들어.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을 타고 달려갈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러면 말씀을 타고 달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축복의 땅, 하나님께서 열리는 땅, 우리가 열어지는 지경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바람을 불게 하셔서 이제 물이 흐르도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시냇가에 물이 흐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이 흐르는 놀라운 축복이 우리 봄을 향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3월이니까 이제 앞으로를 향해서 우리가 올해 24년도에는 좀 우리가 화창하게 열리는 역사, 축복의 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나면 정말 우리가 바라는 소망이고 꿈이고 희망이고 내일의 행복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축복의 문을 여는 믿음을 갖고 달려가야 되는 좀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우리가 말씀을 붙들고 달려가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향해서 우리가 나갈 수 있는 축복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올해는 이제 봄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사 시냇가에 물이 흐르듯이 경제적으로 물이 흐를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물질이 돌아가게 도와주시고 경로가 편안하게 도와주시옵시고 다시 회복하는 땅을 허락해 주시옵시고 메마르고 하나님 건조한 땅에 하나님 축복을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얼어붙은 거 다 녹여주시고 경제 얼어붙은 거 다 녹여주시옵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추웠던 거 다 풀어주시고 열어주시옵소서. 주님이 축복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